안녕하십니까, 파깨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벡터의 개념에 대해서 쉽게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그건 선형대수학의 관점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좀 추상적이고 어렵게 설명한 듯 합니다. 이번에는 벡터 응용과 관련해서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봐주세요. 아, 벡터란 무엇일까요? 힘을 표현하는 수학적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가장 구체적이고 쉽습니다. 줄다리기를 한다고 해봅시다. 이때 기본적으로 두 힘이 작용합니다. 이 힘과 이 힘이지요. 벡터는 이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 도입됩니다. 물론 다른 것에도 응용되지만 여러분이 처음 벡터를 배운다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벡터는 힘을 표현한다. 여기에서 부족하다면 일단 벡터에 익숙해진 후에 수학적인 개념을 수정하고 생각을 넓히면 됩니다. 이제 줄다리기는 지우고 표현하려고 하는 것에 집중해 봅시다. 힘이 화살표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것을 어떻게 수학적으로 표현하느냐 하는 거죠. 수학적으로 표현한다고 숫자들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표현하려는 힘, 즉 화살표를 살펴보면 화살표는 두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크기고 다른 하나는 방향입니다. 이 힘은 이만큼의 크기이고 이 힘은 이만큼의 크기입니다. 크기가 다르죠. 또 힘의 방향도 다릅니다. 이 힘은 이 방향이고 이 힘은 이 방향입니다. 힘의 크기는 화살표의 길이로 나타낼 수 있고 힘의 방향은 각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평면에서의 힘을 생각한다면 이렇게 좌표 평면을 생각하고 이런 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때 화살표의 길이는 그대로 숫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길이가 알이라고 해보죠. 그리고 이 각도 세타를 방향 표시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수학기호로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차원 평면 위에서의 힘을 생각하는데 삼 차원 공간에서의 힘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삼 차원 공간을 생각한다면 방향을 정하는 각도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아래 위 각도 세타와 옆으로의 각도 파이가 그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숫자를 순서대로 나열해서 힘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저는 극좌표계를 가지고 먼저 설명했습니다. 극좌표계란 길이와 방향으로 벡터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많이 사용하는 방식은 직교좌표계입니다. 이 차원의 경우에는 길이와 각도 대신에 가로 X좌표와 세로 Y좌표로 나타내어 이렇게 되고, 삼 차원의 경우에는 X, Y, Z 좌표로 나타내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정리를 해봅시다. 벡터는 쉽게 말해 힘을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실제로 물리학에서 힘을 수학적으로 표현할 때 벡터를 씁니다. 벡터로 다른 것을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것은 나중에 생각합시다. 한꺼번에 생각하면 불필요하게 어려우니까요. 수학적으로 표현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그것은 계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화살표로 그리면 이해하기 훨씬 쉽습니다만, 반면에 숫자들로 구성된 벡터로 표시하면 괜히 어렵습니다. 대신에 숫자를 사용한 계산으로 많은 힘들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단순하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벡터의 개념을 이해했으면 벡터들의 계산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 혹시 벡터를 구성하는 숫자 중에서 어느 것이 길이고 어느 것이 방향인지 표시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드시나요? 그때는 이 동영상을 참조해 주세요. 저는 이거 이해하느라고 오래 고민했던 내용입니다. 저는 처음 벡터를 공부할 때 화살표의 길이 외에도 두께도 생각해야 하지 않나 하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 화살표에 비해서 이 화살표와 이 화살표는 매우 달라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길이만큼이나 두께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화살표의 두께는 무의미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 화살표의 두께가 힘의 어떤 것을 의미할 것인가? 화살표를 그림으로 그린다면 두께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그린다면 두께만 중요하겠습니까? 색깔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벡터가 진짜 그리는 것은 화살표가 아니라 힘입니다.
그 힘의 크기와 방향을 벡터가 이미 표시합니다. 이제 두께든 뭐든 뭔가를 더 표시하려면 그것은 화살표 그림의 요소가 아닌 힘의 어떤 요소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힘에는 크기와 방향 외에 더 표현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문제는 이겁니다. 벡터를 나타내는 것은 그냥 좌표 공간에서의 점을 나타내는 순서쌍 아닌가? 이건 제 경우에 참 오랫동안 납득이 안 되었던 부분입니다. 점 좌표와 벡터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x, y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벡터 x, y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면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입니다. 이렇게 되죠. 벡터는 이것을 화살표로 이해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모든 좌표를 원점을 기준으로 삼아 화살표로 보겠다는 것이죠. 이 벡터가 좌표와 다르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좌표를 화살표로 보겠다는 겁니다. 이게 선뜻 이해가 됩니까? 저는 이거 이해하느라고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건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x, y라는 숫자 순서쌍과 그에 대한 계산법이 있는데 이것이 위치좌표를 나타내는 데 쓰이든 힘을 나타내는 데 쓰이든 혹은 또 다른 무엇을 계산하는 데 쓰이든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사실 이와 같은 사고방식을 우리는 수학책에서 이미 공부했죠. 예를 들어 이런 식이 있으면 이것은 이 차 방정식이기도 하고 동시에 포물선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더 간단하게는 숫자 이가 있으면 이것은 사과 두 개를 의미하기도 하고 속도 이 킬로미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벡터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요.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벡터 혹은 순서쌍에 대한 계산법입니다. 우리는 일찍 순서쌍에 대해서 배우지만 순서쌍 자체의 계산법에 대해서는 아직 배우지 않았죠. 예를 들어 이 콤마 삼과 삼 콤마 일을 계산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x, y가 있을 때 x와 y의 관계를 나타내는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혹은 삼각함수 등을 배웠을 뿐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순서쌍들을 계산하는 방법에 어떤 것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벡터를 아직 안 배웠다면 말이죠. 그냥 추측에 두 순서쌍을 더하는 것은 되겠다 뭐 정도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 더하기 말고 다른 계산법을 생각한다면 뭐 예를 들면 곱하기, 즉시 우리는 그것을 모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벡터에 대해서 배운다고 한다면 숫자들의 순서쌍인 벡터의 개념과 그에 대한 계산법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벡터 이해를 어렵게 만드는 특징, 즉 같은 개념과 계산법이 여러 분야에 쓰인다는 특징은 벡터가 곧 추상적인 패턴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수학의 본질이죠. 전체적으로 핵심을 반복하자면 벡터는 물리적인 힘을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벡터 개념에 익숙하기 전에는 이 영상에서 설명한 것 외에도 여러 의문들이 떠오를 텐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모두 설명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 한편 고등학교 수학 내용을 이해할 때는 제가 쓴 해볼 만한 수학이라는 책도 참고해 주세요. 온 오프라인 서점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